마음에 들어? 아, 살 때 논알콜 사는데도? <laughs> 아.
그러니까 습하지 않게 이제 복원하는 거지.
근데도
자, 해봐. 자, 그 다음에 이거 누르고, 자, 자,
어때? 좋아? 땅콩아?
자, 봐봐.
신어봐볼래? 걸어봐봐. 어때? 발 아파 안 아파? 아, 그거 좀 이따가 떼줄 거야. 만약에 걸어봐봐.
봐봐.
잡을 당기면 안 돼. 어.
어때? 좋아? 어?
마음에 들어, 지금. 마음에 들어? 손가락질 잘해.
우와. 이 젤리 사줘야겠다. 응? 이모가 아까 약속했지?
나 먹었어. 하나씩 먹어.
어, 먹어. 아빠 만두 드셨어? 안 드실 거야?
땅콩일까? 물총? 진 플레이 도시. <laughs> 아, 저기 워터파크 맞네. 저 밑으로. 와, 대박. 대박이다. <laughs> 어, 시원해. 어? 이거 타러 가. 같이 가? 이모 같이 가?
우와, 물 다 떨어져. 뭐야, 내려왔어? 에. 아야야야야.
이제 비 오지 나오네. 원래 못 나왔는데.
어, 그래.
우와, 물 여기 좋아.
우와, 밖에도 좋네. 어. 그래. 오늘 재밌었어? 어? 오늘 재밌었어?
내 오빠 좋아하는 거 봐.
삼겹살.
야, 엄마 머리 다 뽑힌다.
물 있는데?
봐봐, 준영 씨한테 물어봐야 돼.
아니, 여기다 주지 말고 저기 컵에다가 그냥 줘. 플라스틱.
이게 사람 모여서 다르니까 그
여기 소주 마시거든. 너 켈리야 뭐야? 켈리 그 니네 뭐 마셔? 나 그냥 있는 거 먹어. 진짜로 아니면 뭐? 켈리 먹어. 이거 켈리는 진짜 영영이야.
서로 화기애애하게 얘기하니까 얘기할 즐거운
아, 그래? 어, 이거는 진짜 영영이야.
어, 빨리 빨리. 자, 자, 빨리 빨리 빨리.
근데 웃긴 게 저거 신분증 검사하더라.
아, 살 때 논알콜 산데도?
어?
그런 거
어. 땅을 짠했어?
아니, 준서방 음료수.
콜라 콜라.
콜라 하나 드릴까?
계속 계속 왔다
네.
삼겹살 진짜 잘 먹는다.
그치.
잘 먹는데.
이 맛에 정신이
맞아. 네. 삼겹살은 또 기름이 그건데. 지금, 아! 못 사지?
오늘 금요일이잖아.
아, 살 수 있다. 열무.
그리고 설익은 거 아니고 저 김이 새서 그래.
보여줘.
왜죠? 할머니가 한 게 맛있어? 엄마가 한 게 맛있어? 엄마?
치사해! 다 들리거든? 너무 안 먹는 것 같아. 니네 집에서보다. 어? 알았어요?
와, 다과, 다과, 엄마 봐봐.
아니야, 엄마 파스타 먹어봐.
야, 애기 만지지 마. 애기 못 만지지.
파스타 안 좋아하잖아. 아니야, 엄마 이거 먹어봐.
애기 만지면 안 돼.
알리올리오. 얼마나 맛있는데.
엄마!
노란색 통 있잖아.
<laughs> 웃겨 죽겠어.
손 세척제 아빠. 어, 맞아, 맞아.
나 여기는
뭐?
그런데
그러면 애기 칫솔이냐?
어.
되게 귀엽게 생겼네, 칫솔이.
어, 애기 칫솔. 나 저거 칫솔 꽂이를 사야 되는데 딱히 못 사가지고.
네? 아니, 칫솔이 무슨 저기 스폰지처럼 생겼어. 저 봐봐, 저 포장해.
왜? 좋은데? 와우. 땅콩이는 키카 보내고 <laughs> 카페 와서 먹는.
오, 와!
혹시 탕후루도 같이?
뭐? 탕후루도?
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.
맛있다. 나 혼자 있는 게 재미없어.
뭐라고? 배 안 고파 너? 어?
응. 재미없다고.
응, 배 없다고. 이거 아빠 보내주려고.
재미없다고. 응.
누가?
이렇게 안 해. 엄마 나 안아주자고.
어, 한번 해봐.
한번 해봐. 아니, 여기 가까이 가서 해야지, 다시.
안 돼?
엄마 나 안아줘야지.
아니, 그러면 저 지네를 한번 또 던져봐.
던져서 해봐. 너 스스로 해봐야지.
봐봐, 두개 다 해.
어, 한번 해봐. 아니, 던져서 맞춰야지, 저거를. 던져, 아예.
내가 이 가방도 안 봐.
오, 높이 올라갔는데?
이제 저것도 안 떨어진다. 지네도 안 떨어진다. <laughs> 어떡하냐, 다 붙었다. 이제 배만 떨어진다. 배만 떨어진다, 이제. 어, 뱀 떨어졌어.
근데 왜 아가 안 떨어져?
내 말이, 아고, 어떡해.
어떡해. 이거 못 가져가겠다.
엄마!
<laughs> 아. 고수다, 땅콩이.
난 먼저 먹.
먼저 먹을 거야?
뭐래? 할비는 밥 다 먹고 간 거야.
아, 웃겨 죽겠어.
응? 왜? 거기서 하고 있었어?
어. 맞아.
해주는 밥을.
뜨거워.
그지? 그거 또 식히면 되지, 선풍기로.
이게 시원하지? 시원해, 안 시원해?
야, 줄을 안 서네.
당연하지.
그냥 먹어.
안 먹어? 아, 먹기 싫으면 먹지 말라 그래. 여기 안에 들어가서 도너츠 사줘도 돼.
야, 국물 얼큰하다.
먹어. 맛있어, 짜장면? 어때?
먹을래?
맛있는 맛이야?
조금 뛰어서 맛보고.
어. 맛있어? 어, 맛있나 봐.
기억나니?
어. <laughs>
야, 이거 좀 먹어.
엄마 거 먹어야지.
아빠 줘.
야, 빨대 있잖아.
할 데 없어.
없어?
응, 이걸로 먹지 뭐.
어. 얼마만큼?
몇 밤 자고 와.
얼마만큼?
엄마!
몇 밤 자고 와.
빨리 가.
<laughs> 우와. <laughs> 뽀로로.
그런데 이거
아니야, 신발 신어야 되나? 에? 신발.
내가 물어볼래.
너가 물어본다고 아빠한테?
응.
알았어.
엄마 빠빠.
할아버지,
아버지 빠빠.
이모,
이모 빠빠.
또 누구 남았지?
이모 이모부 빠빠.
응. 응.
女士们、先生们，下午
되는 건 뭐가 거든?
이거 책이야.
大家好，欢迎乘坐
여기, 요거 호랑 있지, 요거.
我们将向您介绍飞行安全注意事项。
오, 대박. 호랑이 찾았다.
哎，我把苍蝇放这儿了，行吗？
鱼和鱼，明太鱼，鱼子，这个有点辣。
这个今年呢，这个机会，本来他参加了，这个控制。
<laughs> 어때? 아. <laughs> 너무 무거워. <laughs> 맛있지? <laughs>
어떻게 먹었다.
들고 먹어, 들고. 그래야 다 먹지. 이번에 한국에서 갖고 온 김치 대박. 얘가 진짜 대박인 게 그 생태를 넣어서 만든 김장김치인데 맛이 너무 대박 대박. 그래서 얘를 넣어가지고 김치찌개를 해볼게요. 와, 이렇게 한 4분의 1 포기 정도 이렇게 넣어서 물만 넣어서 뭐 끓이면 끝. 이거 뭐지? 갈비들을 한번 데쳐줬어요. 이렇게. 그러면 깔끔하니까 이렇게 눌러서 끓이면 되니까. 참치에 좀 넣고 후추 넣고 일단 끓여주기. 오. 자기야. 这可以呢，新鲜。
아빠, 이거
자, 뭐 사 또? 그거 사? 자, 가자, 가자.
可以买的。
아, 오늘 진짜 요거랑 그냥 사온 거랑 凉皮, 朋友凉皮, 그리고 따페야?
搭配啊，
이게 두 개 원래 같이 먹는 거래요. 그리고 나 순대 먹고 싶어서 순대 삶고 있어요, 지금.
看你就不熟。